자, 39,900 다이아 먹방입니다. 주인님이 말씀해주신 카톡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랩대님, 처음 스케줄 맡겨봅니다. 복귀한지 3주도 안 됐습니다. 그 카드 있습니다. 스케줄 잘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코스튬까지 적용 부탁드립니다. 라고 얘기해 주셨네요. 와, 뭐야 이거. 야, 고큐 얼마나 오랜만이야. 야, 이거를 아직까지 킵을 하고 계셔? 야, 실화냐? 야, 씨. <laughs> 자, 복귀한 지 3주도 안 되셨다고 하셨는데요. 지금 딱 그 스펙을 보니까요, 한 2019년도까지 열심히 하셨다가 접으셨던 것 같아요. 이야, 랩 뒤지 새끼 카드. 다이아 큐브 가지고 있는 사람 있을까요? 다이아 큐브 가지고 있는 사람도 거의 뭐 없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제가 스케줄 맡긴, 저희한테 스케줄 맡겨준 분들 중에서는 없었습니다. 지금 고큐도 처음이시고요. 고큐 이미 단종됐습니다. 단종됐어요. 다만 이분이 이제 갖고 계신 특이한 케이스인 거죠. 이분도 코스튬 먼저 가야 되겠다. 왜냐면 아예 그 캐릭터, 그러니까 코스튬까지 생각이 있으신 분이니까 먼저 코스튬을 일단 좀 마무리를 좀 해놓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큐 가로치면 나올라나? 2개 정도 까셔도 됩니다. 계정 주인님 되시나요? 오, 야, 씨. 감사합니다. 이런 또 좋은 컨텐츠를 주시고 가루까지 한번 뿌려볼게요. 즉시 오픈이 55다이아. 자, 즉시 오픈 해볼게요. 야, 이건 진짜 오랜만이다. 자, 과연 결과는 무엇인가요? 아이! 개씹 창렬됐어요. 야, 원래 고큐 보상 이렇게 안 좋지 않았는데 고대큐브 단종시키면서 아예 너프 매겼네. 야, 원래 이렇게 안 좋은 큐브가 아니거든. 이게 막 다이아도 막 200개씩 나오고 그랬던 큐브예요. 야, 어떻게 이렇게 너프를 당했을까? 자, 하나 더 까볼게요. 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추파춥스 개당 2만원에 사는 느낌. 그만큼 개창렬 느낌. 행템 선택 큐브는 뭐 들어있을지 궁금하다고요? 이거는 올려놨을 때 까지 않고 나가면은 보관할 수는 있는데 한 번 밑으로 내리면은 위로는 다시 못 올리죠. 그래서 이거는 냅두는 게 좋을 것 같고요. A 방향이잖아. 방향 4종 선택이니까 동서남북 중에 선택 아닐까? 옛날에 뭐 동서남북 이벤트 있었거든. 아무튼 주인님 저기 컨텐츠 제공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보답으로 저기 3,000원 패키지 하나 구매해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이따가 신캐 저격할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요게 따스 따스 구매해드렸어! 해드렸어! 좋습니다. 요거까지 일단 구매를 다 해드리고 일단 코스튬 먼저 가볼게요. 참 코스튬까지 딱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4만 다이아인데 갑니다. 2개, 5개 좋습니다. 잘 나오는데요. 따이! 빵개. 자, 이쯤에서 중간 점검 갈게요. 자, 다이아 사용 보상 0빛, 그리고 각성이템 25종, 워건. 자, 몇 개 먹었죠? 45개. 아, 이걸로는 제가 볼 때 개수는 모자라요. 일단 근데 중간 점검이랍시고 해볼게요. 자, 6개 들어갔고 첫 번째는 그 다음 5개 들어갔고요. 좋습니다. 엑설입니다. 6개 들어가, 6개씩만 들어가도 솔직히 재료 이득이에요 이거. 5개 개이득이고, 9개. 아, 개 전망됐어요. 5개 좋습니다. 자, 몇 개 풀강이죠? 6개 반! 6개 반 풀강했네요. 한 5,000개 정도 더 쓰면은 코스튬 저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5개 좋습니다. 아, 5개 또 좋고요. 아, 좋아! 2개, 3개. 자, 됐습니다. 여기서 다 중간 점검 갈게요. 좋습니다. 뭐야, 또 재료 또 9개 들어갔어. 스벨 거. 아, 이거 9개 말고 5개에서 6개 컷만 했어도 좋았을 텐데. 이렇게 되면은 다이아를 좀 더 사용해야 됩니다. 좀 더. 한 4장 풀강 찍으려면 한 4장 정도는 아직 더 필요할 것 같고요. 3장, 3장 가지고 풀강 안 되냐? 올려놔 보자 한번. 아, 18. 18이면 이제 딱 하나만 더 나오면 되거든. 그러면은 일단은 코스튬 18 한 장만 있으면 되니까 혹시라도 접보를 기대해보고 이제 남는 다이아 캐릭 저격하는데 총력을 다해볼게요. 캐릭을 한번 가봅시다. 이제 그러면 한 개는 저 코스튬을 나눠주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자, 요거는 다 보석으로 받을게요. 영비치 이제 12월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한 달도 안 남아서 보석으로 일단 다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8 12 좋다! 오! 12지고요. 나이! 폐하. 자, 그러면은 캐릭터 모두 받기로 보관함 이제 모두 다 깎게요. 지금부터는 야누스 본체 저격입니다. 코스튬은 이미 확보해 놓은 상황이고요. 확보해 놓은 거나 다름없지 사실. 보관함 많이 모아놓으셨네. 좋습니다. 아주. 예. 계속 오픈이 돼가는 중인데요. 24개! 까보자고 까보자고! 5개 획득. 끝났나? 다 깠네요. 이제 그럼 별사탕도 까야죠. 별사탕도 지금 많이 좀 해놓으셨는데, 자, 슈프카 일단 바로 까보자고요. 지팡이 5개. 야, 별사탕으로 최대한 많이 먹어야 돼. 재료 왜 이렇게 안 나와? 야! 어이 어이 띠발. 재접속 한번 해볼까? 자, 민간요법. 뭔가 잘 안 풀릴 때는 재접속. 너그마블. 이거 봐, 재접하니까 하나 나오잖아. 역시 민간요법 좋아. 안 나와. 재원 모두 받기. 자, 별사탕 다시 24,000개 리필이요. 졸라 안 나오네 진짜. 확률 너프 먹었냐? 자, 다시 별사탕 또 리필. 네, 다시 한번 리필. 지팡이가 하나 나왔고요. 하나. 자, 3개나 나왔습니다. 좋아요.
자, 재화 또 모두 받기. 아직 별사탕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날을 위해서 별사탕을 모아왔다. 자, 오, 별사탕이. 어우. 야, 이 정도면 남은 14,000개 충분히 저기 신캐 저격하고도 남을 것 같은데요. 3개. 아, 많이 나왔어. 좋아. 야, 별사탕이 아직도 남았어. 하하하하. 와우. 하나. 빵개. 자, 드디어 그 많던 별사탕이 이제 막바지가 됐습니다만 리치볼 때문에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자, 리치볼까지. 리그를 좀 플레이를 좀 하시는 분이네요. 예, 별사탕 개수를 보니까. 열려라 참깨! 자, 이제 여러분들 별사탕까지 모조리 다 까버렸네요. 6시간 남은 슈퍼 포켓몬 선택 박스는 슈퍼카로. 자, 그러면은 일단 강화를 좀 해볼게요. 지금까지 먹은 녀석들로. 자, 지금까지 먹은 녀석들로 3개 반 정도 풀강이 됐네요. 야, 이거 다이아 남네. 무조건이네. 좋았다. 너무 좋았다. 진짜 남는다. 무조건 남아. 골드 패키지도 아까 다 깠고. 꼴랑 하나, 2개, 7개 좋아! 에? 5개 좋구요. 자, 여기쯤에서 중간 정원 갑니다. 자, 이거면은 지금 요걸로 풀강 될 것 같은데? 아, 석세스가 뜨는 바람에 재료가 조금 더 필요해진 상황이야. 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요 보관함에 슈법 이거 까면 되지 왜 안 까세요 하는 분들 계신데, 요렇게 슈스카를 깔 때마다 A 플러스 재료를 3장 보너스로 주는 이벤트는 다이아를 쓰는 게 더 이득입니다. 요거는 어차피 주인님께서 나중에 행템 이벤트 하실 때 또 까시면 되고 아낄 수가 있다는 말이죠. 근데 기간이 얼마 안 남은 건 써야겠다. 제가 현질해드린 이 3,000원 패키지는 냅두시고 주인님 행템 이벤트 참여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죠. 왜냐면 지금 다이아가 많지 않으셔서. 그러면은 요런 것까지는 사용을 해줘도 됩니다. 요 정도까지 이틀 남은 거 요 정도, 요거까지도 5일 남은 것까지 요 정도까지는 됐네요. 나머지 이제 냅두고. 오케이. 자, 6개. 이제 1, 2,000개 정도 쓰면 성공할 것 같은데? 성공이다. 자, 4개나 나왔기 때문에 1,000개 쓰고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요 정도면은 풀강이 된 것 같습니다. 아, 23레벨에서 멈췄어. 딱 1,000개 쓰면 확정. 딱 끝. 오케이. 야, 주인님 코스튬하고 다이아 다 합쳐서, 캐릭터 다 합쳐서 32,000개 썼네요. 32,000개로. 와우. 그만큼 보관함이라든가 별사탕을 많이 모아놓으셨기에 캐릭을 저격하는데 굉장한 많은 개수를 절약을 했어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아주. 자하 자리에 야누스 세팅 잡아드릴게요. Very good. 자, 일단 풀강 찍고 M 벌어지게 3장 집어넣어서 소켓 가공 하겠습니다. 짜라랑 짜라랑 탕탕탕 fingertip 네 맘을 겨눌게. 호!
개주님께서 코스튬도 깔끔하게 한번 뽑아주세요. 아, 저뽀 안 기다리시고 그냥 1000개 쓰실까요? 알겠습니다. 코스튬은 300개짜리가 없어요. 무조건 1000개예요. 야, 딱 하나 나왔네. 아, 이거 한 개라도 안 나왔으면 또 1000개가 추가로 또 들어가는데 한 개 딱 나왔네요. 깔끔하게 20강 찍어가지고, 자, 코스튬까지 요 자리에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주인님, 그러면 이제 얼기 코스튬하고 오리진 코스튬, 자, 중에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쁘긴 하지만 근본이 없는 얼음기사냐, 못생겼지만 또 이집트 파라오 느낌 나는 근본 있는 오리진이냐. 자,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오리진으로 가실까요? 오리진으로 가시는군요. 알겠습니다. 근본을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자, 이제 세팅을 좀 잡아드려야 되는데 보석부터 좀 박아볼까요? 방금 뽑은 12보석 깔끔하게 투입하도록 하고요. 사각 보석은 늘만한 게 없으시네. 그러면은 일단 사각은 비워두죠. 사각은 비워두는 걸로 하고 패청을 넣어야 되거든요. 패청. 주님 혹시 패청이 수호석하는 아무것도 없으시고 옛날 캐릭 중에 패청 박아놓으신 게 있나요? 회수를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없네. 아, 패청이 없으면은 조금 거시기 한데요. 우짜지 우짜지 우짜지. 일단은 임시방편으로 마블방어 영빈 넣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을 좀 해드려야 되겠는데 일단 지금 갖고 계신 템들 위주로 좀 해볼게요. 최대한. 독드론이 또 비눗방울이랑 펌 같이 있어서 나쁘지 않은 선택이고 독드론 해드리고, 일단 독드론 강화도 좀 해드려야 되겠다. 예! 자, 각성템 뽑기를 가야 되겠는데요. 닌드론하고 페데슈 중에 고민이다. 일단 트더만 뽑아놓는 게 저도 나을 것 같긴 해요. 해방은 없지 않냐고요? 해방은 없죠. 어쩔 수 없죠. 일단 트더면으로 갈게요. 따스 따스. 이동템 하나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동템. 아, 이동템이 있어야 되는데 이동템. 아, 야, 이동템 낄만한 게 없으시네. 각초건에 50강탈도 있네요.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초건에 모서리 및 특수블럭이 3건 했을 때 렘마를 지어도 이동하나요? 아누스의 내장 재건장이 발동해도 모서리 이동을 하나요? 아니면 초건 발동 시에만 이동을 하는 건지. 근데 일단 낄 게 없으니까 요거라도 낄게요. 대충 보조업 좀 맞춰봐야 될 것 같아요. 보조업은 일단 뭐 대충 요대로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인님 계정 스케줄 이만 여기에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승률이 79% 나왔는데 야누스 뽑으셨으니까 제가 볼 때 여기서 승률 10% 이상은 더 상승이, 최소 80% 후반 90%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버란 그런 구간이죠. 넘어갈게요.